시트 옆에 툭 떨어지는 핸드폰 콘솔 속에서 굴러다니는 동전 주차할 때마다 사라지는 열쇠. 이 모든 불편함 이제 끝낼 때가 됐습니다. 보시면 바로 저거 내 차에도 필요하다 하고 무릎을 탁 치실 겁니다. 이 제품은 르노 메간 더스터 카자 라구나 탈리스만 캡처 클리오 세닉까지 이름만 들어도 혀 꼬이는 이 차들 전용. 바로 차량용 USB 충전 컬러 라이트 시트 수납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 그냥 수납 박스가 아닙니다. 시트 옆 그 얄밉게 벌어진 틈새, 핸드폰 카드 영수증이 사라져버리는 블랙홀 같은 공간 이제 봉인. 게다가 USB 충전 포트까지 달려있어서 앉자마자 케이블 꼽으면 충전 오케이. 밤에 불빛 없으면 뭐든 못 찾으시죠? 컬러 라이트가 은은하게 켜져서 분위기는 up, 찾기도 쉬워집니다. 디자인은 차량 인테리어와 딱 맞아떨어지게 고급스럽게 제작됐습니다. 가죽 느낌 마감으로 손에 닿는 촉감도 좋고 내구성까지 챙겼죠. 이 제품은 포르쉐 카이엔. 이름만 들어도 우아 물결표하는 바로 그 차 2018년부터 2025년까지 호환되는 센터 콘솔 보관함 2 피스 세트입니다. 포르쉐 타면 다들 고급스럽다 간지난다 하죠. 근데 현실은? 콘솔 박스 안에 동전카드, 이어폰, 주차권 죄다 섞여서 난장판. 그 혼돈의 카오스를 이 보관함 하나로 싹 정리해드립니다. 이건 그냥 트레이가 아닙니다. 차종 맞춤형 설계라서 콘솔에 쏙 들어가 고키 핸드폰 충전기 다 칸칸이 정리 가능. 심지어 두 개라서 위아래로 딱딱 맞춰 쓰는 재미까지 있습니다. 재질은 내구성 좋은 ABS 플라스틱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도 있어 달그락거림 없이 조용 물결표, 깔끔 물결표. 주행 중에 급정거해도 안에서 물건들이 춤추지 않아요. 디자인도 그냥 투박한 박스가 아니라 포르쉐 감성에 맞춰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완성됐습니다. 한번 장착하면 이거 없을 때 어떻게 살았지 싶을 정도로 정리 습관이 자동 장착됩니다. 이 제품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4 디펜더 레인지로버 스포츠 그리고 이보크까지 2010년부터 2024년까지 호환되는 SUV 다기능 카시트 갭 보관함입니다. SUV 타보신 분들 아시죠? 차 크기는 큰데 정작 물건 둘 때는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필요합니다. 시트와 콘솔 사이 바로 그 틈새를 공략한 스마트 수납. 핸드폰, 선글라스, 주차권, 볼펜까지 한쪽에 쏙쏙 들어갑니다. 게다가 컵홀더까지 달려있어 음료도 안정적으로 거치 가능. 장거리 여행 갈 때 아이들 간식이나 물병도 손쉽게 꺼내서 쓸 수 있죠. 디자인은 고급 인조가죽 마감으로 SUV 인테리어와 찰떡궁합, 내구성도 좋아서 오랫동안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장착해보면 차 안이 정리정돈되면서 동시에 와 내 차가 이렇게 실용적이었나 싶을 정도로 만족감이 확 옵니다. 주행 중 물건 흘리고 찾던 그 스트레스 단번에 해결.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SUV 전용 갭 보관함은 운전 라이프를 up시킵니다.